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박진희 의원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의 블랙리스트 의혹이 충북교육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충북교육청 블랙리스트 사태를 바라보는 시각도 전 교육감 측근의 발목 잡기로 보는 진영과 사상 검열을 통한 강사 배제와 헌법적 가치 훼손으로 보는 진영의 대립으로 두 동강이 났습니다. 블랙리스트는 해당 강사를 강의에서 원천 배제하는 사실상의 살생부입니다. 블랙리스트 작성이 만약 사실이라면 이것은 교육적 혹은 정치적 견해 차이를 기준으로 특정 강사를 차별하는 행위이며 교육의 전문성과 자율성을 심각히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위중함에도 충북교육청의 상황인식은 몹시도 안일합니다. 독립성이 훼손된 감사기구는 신뢰받을 수가 없습니다. 본 의원은 충북도의회 차원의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행정사무조사를 시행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 제안합니다. 성역 없는 조사와 엄벌 100개를 통해 충북교육의 그 어떤 반교육적, 반인권적 행위도 발붙이지 못하도록 하는데 충북도의회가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